제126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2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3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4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유굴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제127편. 솔로몬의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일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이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삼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사 젊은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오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폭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단판할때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제 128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3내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남나무 같으리로다. 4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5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형생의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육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제 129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2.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3. 삼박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4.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오, 무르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육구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7. 이런 것은 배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니. 팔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제 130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2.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3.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데 주여 누가 설이다 4. 그러나 사유하심이 죽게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5. 오나 곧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6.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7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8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제131편 다이셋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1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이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뗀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뗀 아이와 같도다. 삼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제 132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일 여호와여 다잇을 위하여 그의 모든 겸손을 기억하소서 이 그가 여호와께 맹세하며 야곱의 전능자에게 서원하기를 삼내가 내 장막 집에 들어가지 아니하며 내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고 산의 눈으로 잠들게 하지 아니하며 내 눈꺼풀로 졸게 하지 아니하기를 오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리라 하였나이다. 6. 우리가 그것이 이레브라다에 있다 함을 들었더니 이나무 밭에서 찾았도다. 7. 우리가 그에 계신 곳으로 들어가서 그의 발등상 앞에서 엎드려 예배하리로다. 8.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권능의 괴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소서. 9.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옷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지어다. 10. 주의 종 다윗을 위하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얼굴을 외면하지 마옵소서. 11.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성실히 맹세하셨으니 변하지 아니하실지라. 이르시기를 내 몸의 소생을 내 왕위에 둘지라 10. 이내 자손이 내 언약과 그들에게 교훈하는 내 증거를 지킬진데 그들의 후손도 영원히 내 왕위에 앉으리라 하셨도다. 13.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자기 거처를 삼고자 하여 이르시기를. 14. 이는 내가 영원히 쉴 곳이라 내가 여기 거주할 것은 이를 원하였음이로다 15. 내가 이 성의 식료품에 풍족히 복을 주고 떡으로 그 빈민을 만족하게 하리로다. 16. 내가 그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옷 입히리니 그 성도들은 즐거이 외치리로다. 17내가 거기서 다윗에게 뿌리나게 할 것이라 내가 내 기름 부음받은 자를 위하여 등을 준비하였도다. 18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제 133편 다윗의 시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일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갔고 삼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제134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일보라 밤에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여호와의 모든 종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이 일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삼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제135편. 일 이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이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들에 서 있는 너희여 삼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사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오네가 알거니와 여호와께서는 위대하시며 우리 주는 모든 신들보다 위대하시도다. 육 여호와께서 그가 기뻐하시는 모든 일을 천지와 바다와 모든 깊은 데서 다 행하셨도다. 칠 안개를 땅 끝에서 일으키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만드시며 바람을 그 곳간에서 내시는도다. 팔 그가 애굽의 처음 난자를 사람부터 짐승까지 치셨도다. 구 애굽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행한 표적들과 징조들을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보내셨도다. 10 그가 많은 나라를 치시고 강한 왕들을 죽이셨나니 11곧 아모리인의 왕시온과 바산 왕 옥과 가나안의 모든 국왕이로다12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시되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셨도다 13 여호와여 주의 이름이 영원하시니이다 여호와여 주를 기념함이 대대에 이르리이다 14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며 그의 종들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으시리로다 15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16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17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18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19 이스라엘 족소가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론의 족소가 여호와를 송축하라 20 레위 이족소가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20일 예루살렘에 계시는 여호와는 시온에서 찬송을 받으실지어다. 이랄렐루야. 제 136편. 1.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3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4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육 땅을 물 위에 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칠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팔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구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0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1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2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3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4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5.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6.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7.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8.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19. 아모리인의 왕 시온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0. 바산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1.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2. 곧 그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3. 우리를 피천한 가운데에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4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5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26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제 137편 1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이 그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3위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4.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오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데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6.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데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7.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8. 멸망할 딸 바벨로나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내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9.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제 138편 다윗의 시. 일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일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습니다. 삼 내가 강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4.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에 말씀을 들음이 오며, 5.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시미니이다 6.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미니이다 7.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8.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제 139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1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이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삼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사 여호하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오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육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칠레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다. 팔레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수월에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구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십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십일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십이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13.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14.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15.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16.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17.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18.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토소이다. 내가 깰 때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19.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주기리이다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29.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21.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22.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23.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24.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제 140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일 여호와여 악인에게서 나를 건지시며 포악한 자에게서 나를 보존하소서 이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이오며 삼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사 여호와여 나를 지키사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나를 보존하사 포악한 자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그들은 나의 걸음을 밀치려 하나이다 오 교만한 자가 나를 해하려고 올무와 줄을 놓으며 길곁에 그물을 치며 함정을 두었나이다 셀라 육내가 여호와께 말하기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하였나이다 칠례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 주셨나이다 팔 여호와여 악인의 소원을 허락하지 마시며 그의 악한 꾀를 이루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스스로 높일까 하나이다 셀라 구나를 애워싸는 자들이 그들의 머리를 들때 그들의 입술에 재난이 그들을 덮게 하소서 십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불 가운데와 깊은 웅덩이에 그들로 하여금 빠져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십일 악담하는 자는 세상에서 굳게 서지 못하며 포악한 자는 재앙이 따라서 패망하게 하리이다. 십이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13. 진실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리이다.